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?
예. 그, 뭐, 탄핵 재판이라는 게 형사소송 절차 준해서 하는 것이고, 또 제가 지금 직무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사건 내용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피청구인인 대통령 저 자신입니다. 그래서 그런 주장은 좀 이해가 좀 안 되고요. 아까도 이런 부정선거 의혹이 음모론이라고 하시고 계엄을 정당화하기 위한 거라고 사후에 만든 논리라고 하셨는데, 이미 계엄을 선포하기 전에 이런 여러 가지 그 어떤 선거의 공정성에 대한 그 신뢰에 좀 의문이 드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, 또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국정원의 그 선관위 그 전산 장비의 아주 극히 일부를 점검한 결과 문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부정선거 자체를 색출하라는 것이 아니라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스크린할 수 있으면은 해봐라. 어떤 장비들이 있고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가동이 되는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슨 선거가 전부 부정이어서 믿을 수 없다 하는 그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팩트를 확인하자는 그런 차원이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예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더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없으시죠? 예, 그러면 제삼
하나만, 재판장님 하나만 좀 추가해드리겠습니다. 네. 지금 아까 우리 청구인께서 그 대통령, 그 당시 이 집권 여당이 대통령 하에서 치러진, 우리 지금 피청구인 대통령이 지휘해서 처-, 치러진 선거에 대해서 부정이 뭐 없고 책임은 이쪽에 있-, 대통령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, 조만간 이천, 이번 취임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그 당시 트럼프가 아, 재임 기간 중인데 그때의 선거 부정에 대해서 조만간 미국에서도 어, 미국 스스로의 어떤 조사 결과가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그게 꼭 대통령이라고 해서 독립적인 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는 선거관리기구에 대해서 모든 걸 다 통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문제점은 발생할 수 있고, 국민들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이 있고, 지난 사 년간 이런 것들이 있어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, 더군다나 국정원 보안 서버 점검 결과 문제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는 그 문제를 점검을 하고자 하는 것일 뿐이지 저희 이 피청구인 대통령께서 선거 부정이 있었다고 단정해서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계엄 선포 이후에 이루어진 과정에 비추어 보면은 사후에 그 어떤 변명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고 국정의 안정을 위해서 그 선포할 때부터 대통령께서 점검하고자 하셨던 항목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
예.
절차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예, 그 저희가 오늘은 피청구인 측은 그 을 일 호층부터 오 층 내지 팔 호층 정도까지밖에 서증요지 진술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제출은 저희가 구십이 호층까지 이렇게 많이 제출, 추가 제출되었습니다. 그 부분 그 증거조사에 대해서 좀 일정을 언제 할 수 있는지 조금, 예.
아, 내일 체부에 대해서, 어, 저 증거 인부에 대해서 의견서를 내시면, 어, 모레, 모레 평의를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제 생각으로는, 어, 일부는 일월 이십삼일, 어, 대부분은 이월 삼일 날 체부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. 예.
체포입니까? 아니면 조사입니까?
왜 체부, 그러니까 채-, 채택이 되면 바로 그날 정-, 조사하니까요.
아, 예.
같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, 예.
그리고 참 그 아까 청구인 측에서 그 보여준 그 영상에 대해서 제가 그냥 짧게 한 말씀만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네, 잘 봤습니다.
예. 예, 하시, 하십시오.
그런데 어, 아까 그 군인들이 그 저 본청사에 진입을 했는데 그 저 직원들이 좀 저항을 하니까 스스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얼마든지 들어, 더 들어갈 수 있는데도 저게 <clears throat> 이 점을 좀 국회 의결을 방해했다는 얘기를 자꾸 어, 그 소추인 측에서 또 지금 민주당에서 하고 있는데 저는 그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 가사 그러면 십이월 삼일, 사일 그 밤에 그 내려진 의결을 군을 투입해서 방해했다고 한다면은 그럼 그걸로 이제 더 이상 계엄 해제 요구를 못하고 계엄이 쭉 그냥 가는 것이냐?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. 어? 대한민국에서 국회와 언론은 대통령보다 훨씬 강한 초갑입니다. 만약에 제가 무리를 해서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못하게 한다 해서 국회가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얼마든지 계엄 해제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만약에 막았다고 한다면 그거는 정말 뒷감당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계엄 해제 요구를 막았다, 뭐 여러 가지 그, 어, 이런 증언들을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계엄 해제 요구 결의가 사실은 저도 그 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마는 의원들 사이에서도 국회의장과의 관계에서 아니 빨리 합시다. 그리고 또 우원식 의장은 아니 그래도 절차는 밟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하면서 좀 국회법에 어, 딱 저, 저기 맞지 않는 그런 아주 그 신속한 그런 결의를 했거든요. 그렇지만 저는 그거를 보고 바로 군을 철수시켰습니다. 그래서 국회 마당에 있던 사람들이 나갔고요. 그리고 아까 뭐 국회의장 공관 옆에 군인들이 지나가면서 마치 뭐 국회의장을 새벽 두 시에 뭐 체포할 것처럼, 그게 아마 제가 볼 때는 퇴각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 아닌가 싶고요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를 그 당시에 막거나 연기한다고 해서 그게 막아지는 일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이상으로 제삼 차 변론기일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기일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후 두 시고 그날은 두 시 반에 증인 김용현에 대한 증인 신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주 예수 그리스도여 사랑하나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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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예수 그리스도여 사랑하나이다.